할렐루야. 시월 십사일 목요일 큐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의 말씀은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직접 받은 그런 말씀의 마지막 장에 해당됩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을 비롯한 여러 가지 그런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후반부는 주로 성막에 대한 그런 그 내용을 받았지요. 성막에 대한 그런 그 내용은 오늘날 교회를 세우는 그런 원리를 우리에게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부분에 모세에게 주신 그런 하나님의 그런 그 말씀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은 성막을 세우는 기술자를 세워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유다 지파의 브살렐 그리고 단 지파의 오홀리압을 세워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참 독특하죠. 육십만이나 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육십만 중에 두 사람을 딱 세워서 이 사람들이 성막을 만드는데 기술자로서 앞장서서 성막을 만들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물론 두 사람이 하는 것은 아니죠. 다른 그런 각 지파의 기술자들을 다 또 모집하여서 교회를, 어, 성막을 함께 세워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중요한 그런 원리를 배우게 됩니다. 교회는 지도자가 있어야 되고 또 함께 동역을 해가지고 세워가야 된다 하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이죠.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의 그런 형편을 보면 지도자가 있고 그리고 또 함께 정말로 세워가는 것입니다. 누구나 혼자 어떤 것을 세울 수 없는데 교회는 더욱더 그러하죠. 함께 힘을 합해서 재능과 하나님이 주신 그런 은사를 통해서 교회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함께 교회를 세워갈 때 이제 교회는 따뜻해지고 분위기가 이제 좋아지게 되죠. 우리는 함께 분위기를 좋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것은 앞장서는 사람, 뭐 지도자 혼자서 되는 것이 아니고 모든 사람이 다 교회의 그런 지체가 되어서 서로 연결되어서 함께 교회를 세워가는 그런 그 마음을 가져야겠지요. 자, 함께 교회를 세워갈 때 분위기를 좋게 만들어야 되는데 분위기를 좋게 만들려면 세 가지 요소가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 김재정 목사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런 그 말씀이죠. 오늘 영상이 잘 전파가 잘 안 돼서 제가 또 그냥 급하게 이렇게 올리게 되는 것인데 우리 김재정 목사님께서 교회를 세워갈 때 교회를 따뜻하게 만드는 그런 원리 세 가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일까요? 존중입니다. 사역자들을 존중하고 각 지체를 서로 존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격려입니다. 교회는 다 돈을 벌려고 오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자원해서 헌신한 사람들 아닙니까? 이 사람들을 잘 격려해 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감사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다 서로서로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인데 서로 감사를 하게 되고 헌신자들을 감사하면서 그렇게 그 모든 그런 그 마음들을 표현하면 그 듣는 사람들이 더 기쁜 그런 마음을 가지고 더욱더 교회를 잘 봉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정말로 간단한 그런 원리인데 우리가 이것을 잘 하고 있나 생각해 보면 잘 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냥 뭐 의뢰 그러한 것으로, 예, 의뢰 그러한 것으로, 사역자들은 의뢰 사역하는 것으로, 일하는 사람들은 의뢰 일하는 것으로, 봉사하는 사람들은 의뢰 봉사하는 것으로 생각하면서 우리가 그것을 누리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돌아, 돌아보면 그 사람들이 없으면 교회는 세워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냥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정말로 교회에서 만나는 그런 모든 그런 사람들, 교회 그런 헌신자들, 사역자들, 또 함께 자리를 채우는 그런 그 모든 그런 형제 자매들을 항상 서로 존중하고 격려하고 감사하면 우리가 그 마음으로 서로 교회를 따뜻하게 만들면서 교회를 잘 세워갈 수 있겠습니다. 이 삼십일 장을 마치면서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을 마치시고 하나님이 손수 돌판에 쓰신 증거판 두 개를 그에게 주셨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그 두 돌판을 가지고 내려와서 이제 모세가 백성에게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내일부터는 이제 새로운 그런 모습으로 이스라엘 모습이 어떠한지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교회를 어떻게 세워가야 될 것이냐, 어떻게 따뜻한 공동체를 잘 세워가야 될 것이냐, 우리가 늘 함께 한다는 거, 또 함께 할 때 분위기를 좋게 만들려면 존중하고 격려하고 감사해야 된다는 거, 이 말씀을 잘 기억을 하면서 오늘 또 하루 또 말씀 가운데 승리하고 또 교회를 잘 세워가는 그런 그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면서 승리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함께 또 기도하는데 말씀의 그런 내용대로 우리 공동체를 잘 세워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고, 그리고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오늘 티와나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티와나 목장의 김실철 목자님, 문혜미 목녀님, 조영훈 성사님, 그런 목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우리 교회가 함께 세워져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함께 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특별히 우리에게 교회를 허락하셔서 이 땅 가운데 교회를 세워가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런 영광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를 정말로 따뜻한 그런 공동체로 잘 세워가며 아름다운 공동체로 잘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특별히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마음, 격려하는 마음, 또 감사하는 그런 마음을 주셔서 정말로 봉사하는 모든 그런 사람들이 기쁨으로 일하고 그 사람들을 서로 격려하고 존중하고 감사하면서 서로를 세워가는 아름다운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침에 말씀을 받고 또 열정으로 또 오늘 하루 또 맡은 바 일을 열심히 감당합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모든 하는 일 가운데 형통하게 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목표한 바를 다 잘 이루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린에서 아이들까지 다 안전하게 해주시고 병마로부터 막아주시고 사고로부터 막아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복된 하나님의 그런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